안녕하세요, 치킨교주입니다. 네, 지난번에 그 이벤트 추첨을 하고 나서 지금 동영상을, 이 동영상까지는 추첨이 됐고요. 추첨 안 한 동영상이 이 동영상, 이 동영상, 이 동영상, 네, 그리고 이쪽 오늘 것까지 토탈 여섯 개예요. 그래서 지금 고민을 해봤는데요. 그냥 너무 복잡하게 하지 말고 다 흡충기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그 이벤트에 뽑히신 분은 성함, 주소, 연락처, 그 다음에 계정, 자기 본인 계정인지 아닌지를 상위를 눌러서 자기 본인 계정 캡처한 부분을 같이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진짜로 제가 항상 누누이 말씀드리면 많은 분들이 주소, 성함은 보내주는데 전화번호를 잘 안 적으시더라고요. 꼭 전화번호를 적어주십시오. 그러면 우선 이쪽에서 이 동영상부터 뽑기 시작하겠습니다. 스톱. 그 다음에 공유, 복사, 옆에 이동, 붙여넣기, 영상 불러오기. 영상이 불려졌습니다. 그럼 흡충기 플러스 하겠습니다. 바로 예. 픽. 언제나 재밌는 교주님 영상, 빨주노초 홍금보님. <laughs> 아, 아이디 보고 터졌다. 빨주노초 홍금보님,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성함, 주소, 연락처 보내주시기 바라, 바랍니다. 예, 축하드리고요. 바로 다음 분. 이 동영상은 했으니까, 어? 죄송합니다. 본업이 원래 저런 거 하는 사람이라 내 채널 들어가서 동영상, 그 다음에 이거 했으니까 이거죠. 아, 요즘에 조회수도 안 나오고 좀 늘지도 않고 꼭 누군가 이렇게 싫어요를 누르고 가시는 분이 계세요. 네. 공유, 복사, 다시 옆으로. 아, 진짜 아이디 읽다가 아, 순간 빵 터졌네 진짜. 와, 기발하시다. 겟 로딩 로딩 로딩. 네, 개미는 도착했는데 사육장이 없어요. 코멘트가 열여섯 개밖에 안 돼요. 네, 이런 걸 하셨어야죠, 들. 아, 너무 치열한 데서만 하셨네. 자, 픽.
아, 안타깝습니다. 네, 참 안타까운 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느낌표를 꼭 해달라고 하셨잖아요. 그래서 다시 뽑도록 하겠습니다. 느낌표가 없는 분들은 참가 안 하는 거로 간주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다시 픽. 사육장 빨리 오기를 바래요. 예, 이분도 너무 아쉽네요. 와이에이치제이님, 네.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그 느낌표가 나와야지만 네, 참, 참여하는 걸로 간주를 하겠다고 말씀드렸던 부분이라, 네, 기다리라 말라도 잘 보고 있습니다. 멀티플한데 주문이네요. 아, 구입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는 꼭 느낌표를 달아주세요. 네, 다음에는 꼭 느낌표를 달아주세요. 아, 승주이님 이 연타 나왔는데 느낌표. 아, 이렇게 오는 것이 이제 현비님. 네, 다음번엔 느낌표. 왜냐면 제가 웬만한 그 동영상은 그걸 해드릴까 해요. 이벤트를 할까 해서 느낌표를 꼭 달아달라고 말씀드렸는데 보시다가 끝까지 안 보시나 요즘 애들? 아, 제목 보고 빵 터졌네요. 아, 사원생님 죄송합니다. 다음 기회에. 아, 드디어 났습니다. 리리리님, 배짜기 개미 화분이 필요하다니 신기하고 매력적입니다. 느낌표 있죠? 네, 리리님도 그 메일 주소는 맨 끝에 제가 여기다 쓸 거니까요. 성함, 주소, 연락처, 그 다음에 꼭 전화번호도, 아, 연락처가 두 번이, 전화번호, 주소, 연락처, 아, 전화번호, 주소, 성함, 그 다음에 캡처 하신 거 보내주시면 돼요. 축하드립니다. 그 다음에 어, 여기까지 했죠. 그 다음에 전, 전 세계에서 미움을 받는, 예, Yellow Crazy Ant라고요. 전 세계에서 미움을 받는 녀석이죠. 공유, 복사. 네, 보시면 느낌표가 없는 분들이 많아요. 예, 느낌표가 없는 분들이 많으셔서 안타깝지만 느낌표 있는 분만, 네, 픽해 드린다고 말씀드렸던 부분이고요. 따다, 딴, 따다다단, 딴. 네, 됐습니다. 네, 긴다리 비틀개미, 예, 그게 우리나라 이름이고요. 자, 또 픽 할게요. 픽. 아, 강종현님, 번식력 좋은 개미가 매력적이던데 이 개미도 상당히 앞으로 기대됩니다. 기대하면 안 돼요. 큰일 납니다. 그리고 느낌표 있으셔서, 예, 당첨 축하드리고요. 말씀드렸듯이 성함, 주소, 연락처, 네, 꼭 보내주세요. 왜냐면 제가 이렇게 그 동영상을 이걸 올리고 나서 많은 분들이 예, 생각보다 안 보내주시더라고요. 그리고 보시고 나서 네, 최소 한 달 내에 메일을 보내주시기 바랄게요. 왜냐면은 시간이 지나면 차라, 다른 분한테 넘기겠습니다. 예. 자, 스피드하게 군체 관리, 생군체 연타, 복사. 옆으로 가서, 아, 사무실 책상이 좀 정신이 없습니다. 저는. 아우. 예? 스피드하게 군체 관리 했던 네, 동영상입니다. 아, 전 이 공기방울 올라오는 게 너무 재밌더라고요. 묘하게 매력 있어. 빅! 오! 진웅님 축하드립니다. <laughs> 짧고 가있네요. 오, 네. 성함, 주소, 연락처 네, 보내주시고요. 네, 몇 개 안 남았죠, 이제. 스피드하게 군체 관리까지 이제 두 개 남았습니다. 두 개. 아프리카에서, 아, 우선은 이것까지만 해야 될 것 같네요. 방금 올린 거는 네, 아직, 아, 오늘 방금 올렸기 때문에 아직 아마 못 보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아, 복사하고 하트 좋아요 한번 눌러주고. 아, 저거 저 녀석도 동영상 한 이 주 전에 찍은 건데 물이 있으려나 모르겠네. 한번 봐야겠, 봐야겠네. 자, 흡충기. 네, 이번에, 이번엔 다 흡충기예요. 그리고 문제는 흑사육장을 먼저 보내드리라고 하는데, 다음번에 좀 며칠 있다가 다, 한 다다음 주쯤에는 흑사육장으로 매일매일 이벤트를 하겠습니다. 네. 자, 픽 하겠습니다. 픽! 짱구 개미 키우고 있는데 아직 초기라서 그런지 워커가 늘어나질 않네요. 늘어나, 늘어나려면 죽고 죽고. 치킨 교주님처럼 상구사육장에 물 먹이 똑같이 주는데도 그러네요. 왜 그럴까요? 느낌표 중 자오링님 축하드립니다. 근데 이게 원래 개미가 생각보다 잘 죽어요. 예. 그 대신 늘어나기 시작하면 엄청 많이 늘어나요. 그러니까 밥이 항상 풍부하고 그 물만 있으면 개미들은 무한번식 모드 합니다. 예. 자, 이제 이메일 주소를 적어 드릴 텐데요. 여기다 적을까? 네. 네, 이메일 주소 보내드릴게요. L, 아, L U K I J J A N G 골뱅이 네이버 닷컴.
오늘 뽑히신 다섯 분은 메일 주소를 보내주시면 메일을 체크하고 저희가 한국 사무실이 오후 다섯 시 마감이거든요. 택배가. 그 전에만 오면 당일날 메일 보내주신 날로 바로 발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메일 주십니다. L U K I J A N G 루키짱. 예, 제가 어릴 때 길렀던 강아지가 루키였거든요. 우선 뽑히신 분들은 축하드리고요. 아이고, 자꾸 업체계 페이지가. 추첨되신 분들은 축하드리고요. 이번이 끝이 아닙니다. 계속 할 거예요. 제가 요즘에 동영상 업로드를 많이 못했어요. 사실 동영상 업로드를 사실 많이 못해서 아, 이제 이번 주부터 다음 주까지 풀로 이미 영상을 찍어놔서 업로드를 해놓은 상태예요. 예, 업로드를 해서 지금 예약을 걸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요. 네, 예약을 걸어놓은 이십일 일까지는 풀로, 네, 이십이 일까지네요. 이십이 일까지 예약이 걸려있는 상태이기 때문에요. 우선 나머지 동영상이 올라와도 예, 느낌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마지막 댓글로 네, 느낌표를 넣어주시는 분은 이번에도 흡충기를 쏘겠습니다. 그러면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